네가 아직 나를 잘 모르네. 나 열등감 엄청 많아. 긴장도 많이 하고 눈치도 많이 보고 위축도 많이 되고 어쩌다 실수라도 한 번 하면 아휴, 아주 저 내 해까지 파고들어서 스스로 제명시키기 바쁘다고. 여유 있는 척 하는 거지. 근데 다 티날걸? 몇 년 전에 나는 내가 생각해도 좀 멋있었어. 어떤 성과를 내서 멋있었다는 게 아니라 굴하지 않는 뭔가가 있었거든. 근자감이라고 할지라도 그걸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는 믿음이 가득했어. 근데 요즘은 무섭다. 내가 아주 아주 작아졌어. 내가 꿈꾸던 내 모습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. 나는 아주 그릇이 넓은 멋진 사람이고 싶었어. 하지만 실상은 와, 나랑 얘는 비슷하게 시작했는데 얘는 저기 가 있네. 난 여기 있고. 난 안 되나? 내가 뭐 잘못했나? 눈밖에 났나? 메리트가 없나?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역시 열심히 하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나? 대학도 안 가고 10년 동안 했는데 이제 와서 포기하면 뭘 할 수 있지? 근데 막상 포기하려고 하면 못하겠어. 내가 이걸 너무 사랑해. 그래서 꾸역꾸역 버티는 거야. 그런 내 모습이 구린데, 구려서 안쓰러운데, 한편으로는 또 대견하기도 하고. 나만 이런 거 아니잖아. 내 또래들 다 이런 생각할 거고, 내 연차 된 사람들 다 이런 생각할 거고.
어쩌겠어. 계속 해야지. 그럼에도 내가 잘하는 게 있으니까 그거 믿고 계속 발전시키면서 버텨야지. 그러면 새로운 날이 오겠지. 올까? 아, 모르겠다. 맥주나 한잔 하러 가자. 어. 오늘 넌 나랑 좀 가까워졌다.